왕의 한계와 지혜의 무한성. 전도서 8장 1절에서 8절 가운데 4절을 보겠습니다. 왕의 말은 권능이 있나니 누가 그에게 이르기를 왕께서 무엇을 하시나이까 할 수 있으랴. 오늘은 왕의 이야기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지식은 높은데 지혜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식은 높은데 실력이 없습니다. 지금 우리는 정보 홍수 시대를 살고 있죠. 문제는 뭐냐면 그 정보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이 없는 것이 문제입니다. 지혜가 있는 사람은 어떤 일을 하든지 여유가 있습니다. 매끄럽습니다. 그리고 시끄럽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혜가 없는 사람은 좌충우돌입니다. 그리고 근심이 떠날 시간이 없습니다. 자기도 불안하고 남도 불안하게 맙니다. 어떤 사람은 힘이 펄펄 넘쳐나는데 그 힘을 조절하지 못해서 그 힘을 꼭 필요한 데 쓰는 지혜를 가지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사고가 나고 맙니다. 자, 객관적으로 한번 볼까요? 사람은 정말 힘이 없는 존재죠. 모든 면에서 짐승보다 떨어집니다. 걷는데도 힘들고 뛰어다니는 것도 짐승만 못합니다. 사실 들판에 있는 짐승들은 태어난 지 20분이면 뛰어다닙니다. 사람이 그렇게 되는 데는 한 2년은 길러야 합니다. 그렇게 사람은 약하죠. 그러나 인간에게 뛰어난 것은 뭐냐? 지혜라고 말하죠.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냐? 지혜는 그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얼굴에 사나운 것이 없느니라. 누가 지혜자입니까? 지혜자는 얼굴에 광채가 나는 사람입니다. 지혜자는 누구일까요? 얼굴에 사나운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자신감이 있고 또 자기가 어떻게 될 걸 미래를 알기 때문에 언제나 안심을 하고 살아갑니다. 특별히 내 삶의 운전대를 잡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여유가 있습니다. 웃습니다. 안식이 있습니다.
만일 생각해 보세요. 눈을 감은 소경이 운전대를 잡고 있다. 아마 그 사람은 사색이 되어서 단 1분도 운전을 할 수 없을 겁니다. 앞을 보고 간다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것이고 눈을 뜨고 산다는 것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미래를 알고 가는 사람들입니다. 영원을 알고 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정말 요즘 얼마나 사납습니까? 얼마나 마음이 조급합니까? 오늘 성경에 있는 대로 얼굴에 광채가 나고 사나운 것이 없고 모든 일에도 여유를 가지고 한번 숨을 더 깊이 들이쉬고 그리고 내 인생의 운전대를 잡고 계신 주님을 신뢰하며 사는 꼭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왕 되신 주님이 우리의 삶을 붙들고 계십니다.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그리고 어떤 경우에도 얼굴에 광채가 빛나게 하시고 그리고 사나운 것이 사라져 온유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